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어머니가 옳았습니다. 완벽한 며느리의 충격적 정체. 따뜻한 거실, 차를 가져다주는 며느리. 겉으로는 완벽한 며느리. 모든 사람이 칭찬하는 완벽한 며느리. 하지만 할머니만 느꼈습니다. 할머니의 불안한 표정, 밤마다 수상한 전화.
재산 정리하는 것도 쉽지 않고 시어머니가 까다로워.
이게 내 며느리가 하는 말.
어머니, 지연이한테 사과하세요.
아들도 친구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치매 의심까지 받는 할머니. 오히려 할머니가 치매에 걸렸다는 소문이. 200만 원으로 사설탐정 고용. 70세 할머니가 평생 처음 탐정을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충격적 진실.
이 사람이 진짜 김지연입니다.
며느리는 남의 신분을 도용한 전문 사기꾼이었습니다. 진짜 김지연을 본 순간 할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15년 전 그때의 15년 전 운명적 만남의 비밀까지. 결국 모든 사람이 무릎 꿇은 이유는 과연 할머니의 직감은 어떻게 모든 것을 바꿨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